뭐 금방 꺼노.
안녕하십니까. 문재인 지용타로의 지용입니다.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 어, 저 때도 한번 봤지만 오늘은 좀 새로운 걸 한번 보겠습니다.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취임을 함으로써 문재인한테 어, 조사가 들어갈 건지 말 건지 좀 간단하게 한번 보겠습니다. 문재인 대통령 다른 카드에서도 문재인 씨에 대해서 언급을 했지만 한번 볼까요? 아, 심판. 문재인 씨가 지금 심판을 하겠다는 거지, 자기가. 이 사람은 아직까지 자기가. 아, 못 놓았습니다. <laughs> 네. 모르는, 현재 진행은 모른다. 좀 어둡다. 과거는, 과거도 벅차다. 벅찬 일을 많이 했다. 미래 진행. 아, 써 놓았습니다. 이렇게 놓으면 결과는, 아, 결과가 펜타클 쓰리가 나왔는데, 이렇다면 자기 주변 사람들이 다 떨어진다. 떠나간다. 문재인은 전때도 한번 어, 사주를 풀어보고 또 제가 타로적으로 봤을 때도 문재인은 그냥 이렇게 어, 여생을 편안히 보낼 것 같지가 않아요. 그러면 석장 카드로 다시 한번 문재인에 대해서 어, 한번 보겠습니다. 문재인은 자기는 뭐 농사 짓고 뭐 막걸리나 한잔 하면서 그렇게 여생을 마치고 싶다 하는데 그게 될지. 과거에는 킹, 스위트, 금을 찾죠. 현재는 아, 많은 사람들이 자기 주변에 있습니다. 미래는 축배를 든다. 아, 문재인은 수사를 안 받게, 안 받는다는 뜻이죠. 문재인 씨는 수사받지 않고 자기 나름대로 생활을 하겠다는 거죠. 박근혜 삶보다 좀 나은 삶이죠. 그리고 자기 지금 민주당 의석이 벌써 백팔십 석 가까워 되니까 그 도움을 받지 않겠습니까? 한동훈 검사가 뭐 문재인을 갖다가 어떻게 한다, 한다고 하고 싶어도 할 수 없겠지요. 지금은 의원수가 너무 많으니까. 그래서 문재인 씨는 좀 지켜봐야 돼. 한동훈 씨가 어, 어떻게 윤석열 씨하고 어떤 형태의 어, 계획을 짜가지고 할지 우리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이거로 마치겠습니다.